책을 매개로 문화와 예술을 엮는 복합문화를 이제 홍대에서도 만날 수 있게 됐습니다. 경의선 책거리에는 열차 모양의 부스, 시민이 사랑하는 책 백선이 새겨진 조형물, 폐철길 등 다채로운 테마와 조형물이 설치돼 있습니다. 다채로운 테마와 예술이 살아 숨쉬는 경의선 책거리, 최영진 기자가 전합니다.
경의선 책거리는 열차 모양의 부스와 시민이 사랑하는 책 백선이 새겨진 조형물, 텍스트를 형상화한 숲 조형물과 옛 서강 역사를 재현한 미니 플랫폼, 옛 철길을 그대로 보존한 폐철길 등 곳곳의 추억을 되살리고 예술과 재미를 더했습니다. 열차 모양의 부스는 총 14개 동으로 구성됐습니다. 문학산책, 인문산책, 문화산책, 아동산책, 여행산책 등으로 분류돼 있어 테마별 도서 홍보 전시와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 공간으로 쓰입니다. 와우교 책 조형물은 수차례 전문가와 주민들의 추천 및 심사를 거쳐 최종 결정된 백선을 선정했습니다. 백석의 귀머거리 너구리와 백석 동화나라, 곰브리치의 서양 미술사, 빌 브라이슨의 거의 모든 것의 역사 등 동서양의 다양한 주제 도서와 연령을 망라한 근현대 도서들이 골고루 포함됐습니다.
친구랑 같이 오고 책도 많고 체험도 있으니까 재미있어요.
아, 여기 와 보니까 생각보다 책도 많고 뭐 볼거리도 많아서 너무 좋네요. 자주 와봐야 되겠어요.
이처럼 경의선 책거리는 다채로운 테마와 예술적 조형물들이 많습니다. 경의선 책거리는 지성과 문화, 예술이 어우러진 품격 있는 관광 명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마포투데이 최영진입니다.